샬롬 말씀묵상 2021년 4월 30일 금요일 말씀묵상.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잠언 16장 24절 말씀. 청바지 차림의 중년 신사가 은행 창구 직원에게 새로운 사업의 구상을 위해 지점장을 만나러 왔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직원은 자리에 안 계신데 조금만 기다리라고 말했습니다. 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이 신사는 지점장이 안 계시면 담당자라도 만나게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담당자는 외근 중이니 내일 다시 오라고 말했습니다. 신사는 내일 오기로 하고 직원에게 주차 확인 도장을 찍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직원은 은행 업무를 보신 것이 없으니 안 된다고 거절했습니다. 다음날 이 신사는 그 은행에 가서 예금되어 있던 엄청난 돈을 모두 인출해 갔습니다. 이 사람은 세계적인 기업 IBM의 존 에이커스 회장이었습니다. 원칙보다 더 중요한 것은 친절입니다. 친절한 말 한마디로 사랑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만나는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게 하옵소서. 여호와닛시. 오늘 말씀 다시 봅니다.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잠언 16장 24절 말씀. 오늘도 친절한 말을 하면서 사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샬롬.